네. 인사노무관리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저는 이제 15기죠. 2005년도에 합격을 해가지고 지금 몇 년 지금 제 현장에서 정글 속에서 <laughs> 이제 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여의도로 이사를 갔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정말 그렇게 제가 처음 뵙는 몽따주잖아요. 근데 그렇게 신뢰가 있다 없다 이런 걸 판단하기 불가함에도 불구하고 사건이 잘 들어옵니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합격을 하세요. 합격을 해서 제발 일거리 좀 여러분들이 좀 가져가요. 저는 이제 기업 법률 자문만 하고 강의만 하고 그렇게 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업 법률 자문을 지금 한 40개 업체를 하고 있는데 대부분 기업에서 이제 궁금하신 사항을 물어보는 팀이 어디냐면 인사팀이에요. 인사팀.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인사팀하고 노무팀이 따로 있어요. 그러면 인사팀도 전화하고 노무팀도 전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사팀하고 노무팀의 전체적인 업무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해야만 제대로 된 답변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필수 과목이긴 해요. 필수 과목에. 근데 이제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은 정말 끝끝내 이제 저한테 요령을 좀 알려달라. 좋아요. 그 질문을 했다는 용기는 좋은데 끝까지 헤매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헤매다가 이제 제 카톡으로 나중에 시험 보고 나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인사노무관리가 점수가 제일 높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인사노무관리를 접근해서 이해하기 정말 어려워요. 정말 어렵지만 점수가 정말 배신하지 않고 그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념 똑바로 알고 계시고 특징 똑바로 알고만 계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61점, 62점, 63점 이렇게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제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laughs> 네, 네. 이제 인사노무관리는 사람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경영관리, 경영학 전공 중에 하나이고요. 기업의 경제적 효율성과 구성원의 사회적 효율성, 사실 이게 핵심 문구죠. 기업의 금전적인 성과 창출과 구성원의 사회적 효율성, 노사관계의 원만한 상생의 관계, 이거를 위해서 극대화하기 위하여 인적자원과 그 직무를 대상으로 확개평 보유방 요렇게 몇 가지 시스템이 있죠. 확보관리, 개발관리, 평가관리 이렇게 구분이 되어져서 이것을 plan, do, see 계획하고 실행하고 그 결과를 판단하는 그런 활동이 되겠습니다. 자, 시험 범위는 전반적으로 경영학에 대한 이론사, 그리고 이론적인 어떤 이슈관리, 이론적 기초, 직무관리서부터 방출관리, 이직관리까지 마지막에 이제 최근 이슈의 어떤 핵심 인재 관리라든지 저성과자 관리라든지 또 여성 인력 관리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배우게 되어 있어요. 이제 작년과 같은 경우에는 교섭 전략이 좀 나왔죠. 교섭 전략. 그게 이제 유지 관리이면서 그때 당시에 어떤 조금 이제 많이 좀 이슈화되었던 내용으로 이제 출제된 3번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근데 출제 경향을 보시면 이제 뭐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 보상관리, 딱 보이세요? 네, 보상관리가 제일 많이 출제되었고, 그 다음에 유지관리는 비교적 최근에 연이어서 연타로 유지관리 쪽에서 많이 출제되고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제 3개월이면 사실 여러분들이 떡도 만들고 빵도 만들고 다 만들 수도 있는 기간이야. 사실은 그래요. 옛날에 저 옛날에 공부했을 때는 딱 1차 시험 보고 나서 한 달밖에 안 줬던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합격을 하신 분도 많았었어요. 근데 지금 3개월의 기간인데 이 3개월의 기간을 여러분들의 각오에 따라서 올해 완전히 쇼부를 치느냐 아니면 그냥 내년으로 넘기냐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올해 이번 기회에 그 각오를 새롭게 다지시고 유지관리 그럼 열심히 공부하면 한 문제라도 건질 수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에 연타로 계속 매일매일 유지관리 쪽에서 특히 노사관계관리 쪽에서 출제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재작년에는 직장 내 괴롭힘이 출제되기도 했지만 그런 부분이 또 있습니다. 보상관리, 평가관리, 평가관리 많이 출제되는데 예상외로 하여튼 이제 사실 이제 인사노무관리 꽃이라고 하면 평가관리, 보상관리, 유지관리입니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부터 내가 기간을 효율적으로 잡아가지고 계획해가지고 내가 평가관리, 보상관리, 유지관리부터 먼저 싹 공부하고 나머지는 여유롭게 내가 이제 커피도 마시면서 이제 밥도 먹으면서 그냥 슬슬 봐야 되겠다. 뭐 이것도 이런 방법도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재출제된 주요 문항인데 인사노무관리는 사실 이제 그 범위가 참 넓긴 넓은데 교수님들이 애정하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애정하는 문제는 필수로 외우고 애정하는 문제인데 아직 미기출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해둬야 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공부를 하고 뭐 인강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든 아니면 여기서 뭐 현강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든 이제 다 그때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다 습득을 하시게 될 겁니다. 최근 이슈에 의한 출제 경향에서 국제 인사노무관리, 정보화 시대의 인사노무관리, 직무 분석을 활용한 인사노무관리 뭐 이렇게 돼 있고, 사실 여기 보면 국제기업에서의 이런 인사관리 자체가 2015년에 또 나왔어요. 글로벌 시대의 인사노무관리 방안. 이렇게 이제 또 출제되는 부분이 이렇게 이제 뭐 트렌드, 뭐 경향성이 좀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출제되었던 문제인데 중요하다, 별표 빵빵빵이다. 그러면 별표 빵빵빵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외워. 예, 이유를 달지 말고, 아니, 이유는 다, 예, 궁금하신 내용 꼭 질문을 해주시면 좋긴 한데 언제나 외우셔요. 암기를 해야 된다. 아, 내가 제 수험생이니까 내 팔자다 생각을 하고 열심히 암기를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학습 방법, 자신만의 서브노트 활용하기가 있습니다. 작년에, 재작년인가요? 재작년에 합격을 하신 직장인을 제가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법무법인에서 근무하신 사무직 직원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노무사 시험을 동차로 합격을 하신 거예요. 그 이제 요령을 보니까 뭐지?
탭북이라고 그러나 갖고 다니면서 노트북처럼 이렇게 하는 거. 네네. 저도 구시대 사람이라 모르겠는데, 그거에다가 자기가 이제 집에서 이렇게 공부를 했던 거, 그거를 지하철을 타면서 버스 타면서 그걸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한 번씩 읽었다는 거예요. 읽어서 이제 출퇴근을 하고 퇴근할 때도 피곤하지만 그렇게 해서 공부하고 그랬는데, 그것 자체는 이상하게 이제 걸어 다니면서 지하철 타면서 그걸 외웠다는 것 자체가 기억력이 이상하게 오래 가더라는 거예요. 기억력이 이상하게. 그러니까 그런 방법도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어요. 그게 참 많이 와닿았습니다. 그 말이. 자, 효율적인 시간관리 학습, 이해하고 암기보다는 암기하고 나서 이해하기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대부분 다 이해하고 나서 암기하기 뭐 이렇게 이런 쪽으로 많이 있긴 한데, 사실 제 공부 성향도 그랬고, 이제 뭐 공부의 효율성 부분을 찾고자 한다면 일단 암기를 하고 내일 한번 이해를 해봐야지 했을 때 자연스럽게 이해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암기부터 하고 이해하는 방향으로, 암기하고 나서 모르니까 도저히 이해 안 되니까 이거는 내가 강사님께 질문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선택과 집중에 의한 나의 학습 유지하기 이렇게 있어요. 커리큘럼, 학습 목표, 핵심 포인트 위주 강의라고 되어 있는데, 단기 합격반은 진짜 이제 딱 이제 8주간 총 이제 8, 3, 8에 24, 24시간 안에 여러분과 제가 상호작용을 통해서 진도를, 그러니까 핵심 부분은 여러분들 다 이제 알려줘야 될 의무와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시간 안에, 여러분한테 문제에 대한 요령을 습득할 수 있는 기술, 그다음에 사례형으로 출제됐을 때 뭘 찾아봐야 되는지에 대한 스킬, 이런 걸 또 알려주면서 기본적인 내용도 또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냥 넘길 수 없죠. 답안 작성 연습으로 한 20분, 25분간 들여서 또 한번 쪽지 시험도 해봐야죠. 그죠? 쪽지 시험을, 시간을 이렇게 드리는데, 인강을 수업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작년 같은 사례는 정말 저한테 답안지를 많이 제출을 해주십니다. 사무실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타이머 맞춰가지고 답안 작성 연습을 해서 조금이라도 이제 뭔가 좀 답안 점수를 확보할 수 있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갖고 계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답안 작성 노하우 전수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러니까 기출문제 해설 강의, 예상문제 해설 강의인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인사노무관리는 한 번 출제된 게 재출제될 가능성이 농후하고, 그 다음에 미기출되었지만 아주 중요한 문제가 또 몇 가지가 이렇게 도사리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출문제, 예상문제 위주로 단기 학습반은 그렇게 할 거예요. 금방 끝나죠? <laughs> 저 이제 선택 과목 중에서 경영조직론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저 여기서 이제 경영조직론 선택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포괄적으로 한 5분 안에 포괄적으로 설명하는 차원으로 제가 그냥 빨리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영조직론, 그 다음에 경영조직론 같은 경우에는 조직행동론과 조직이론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세부 전공으로 구분되어서 이루어져 있고요.
조금 인사노무관리만큼 내용이 방대해요. 그리고 이제 조금 이론적입니다. 인사노무관리는 실무적이라고 하면은 실무적이다. 그러면 실무적이라고 하는 거는 인사팀 팀장 입장에서 과연 MBO를 시행하고자 할 때 MBO 실시 이후에 긍정적인 효과, 부정적인 효과가 무엇일까? 이렇게 실무적인 부분으로 출제가 돼요. 그러나 경영조직론은 그렇지가 않아요. 완전히 특징이에요. 특징, 완전 이론이에요. 이론이에요. 특징 쓰고 딱딱딱 담백하게 특징 쓰고 그 다음에 특징에서 유래에 대해서 이제 각종 학자들에 대한 들이 얘기한 제시한 비판점 이런 거 위주로 쓰셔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예, 개인 차원, 집단 차원, 조직 차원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조직 이론은 조직 이론, 조직 설계, 조직 구조, 기타 조직 성장, 수명 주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뭐 출제 경향이야 이렇게 좀 하는데 이제 집단 아무래도 노사 관계에 대한 기업과 노동조합 간의 어떤 갈등 문제를 많이 하고자 하는 어떤 노무사의 역할 때문인지 집단 차원의 조직 행동 부분의 출제가 제일 많이 되고 있어요. 네, 이것도 역시 재출제된 문제가 이렇게 세 번이나 출제된 문제도 있습니다. 학습 방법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과 거의 비슷하긴 한데요. 최소한의 이론적인 개념, 지식을 외운다거나 그걸 답안지에 현출할 수 있는 방법을 습득하거나 그다음에 주요 답안 패턴 나와 있고 역시 서브 노트 작성하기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꼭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지금 이제 딱 3개월밖에 남아있지가 않고 그다음에 노동법도 중요하고 행정쟁송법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사실 이제 실무로 딱 이제 정글 속에 딱 들어와가지고 제가 이제 경쟁하면서 실질적인 제가 금전적인 창출을 한다는 거는 노동법 위주로 일을 했을 때 가장 금전적으로 제가 소득 창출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노동법 정말 중요해요. 근데 인사노무관리는 기업 법률 자문을 할 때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중요해요. 행정쟁송법은 제 경험상 제가 이제 행정소송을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성취감은 이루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해서 이겼다라는 측면, 내가 이제 수임료를 그래서 높게 부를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때 정말 후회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중요하네, 다 중요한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서브 노트를 꼭 작성을 해야 돼요. 이러신 분도 있어요. 그거는 나만의 스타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서브 노트 없이 이 책을 통째로 다 내가 구워버리겠어 라고 하면은 그냥 서브 노트 작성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그 스타일이 서브 노트로 내가 간략하게 작성하면서 내가 예전에 공부하던 스타일이 나만의 그렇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서 최소한의 목차를 구성할 수 있는 큰 제목, 작은 제목 이런 정도는 여러분들이 서브 노트로 갖고 계시는 게 조금 유리하겠죠.
이게 제가 합격하신 분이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이런 사진을 이렇게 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분 직장인이에요. 직장인의 그 파티션 있죠? 파티션. 자기 이제 옆에 이렇게 딱 있는데 파티션에다가 이렇게 붙였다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서 아침에 출근해서 한번 쫙 읽고 저녁에 퇴근하기 전에 한번 쫙 읽고 퇴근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2번 읽은 거예요. 외우질 않았대요. 그 다음날 출근해서 한번 쫙 읽고 일 시작하고 퇴근할 때 한번 쫙 읽고 퇴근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인사노무관리 이분이 제가 다 샅샅이 이렇게 보니까 직무관리부터 이슈관리까지 다 있어요. 다 있어요. 핵심 부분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합격을 하신 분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작년에 조금 549명이라는 어떤 합격생의 많은 양의 배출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올해도 뭐 많이 배출할 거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하시는 분도 있으니까요. 조금만 올해 안에 내가 반드시 이루고 말겠다 이런 각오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뭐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또 넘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여기서 이제 노동경제학을 선택하시는 분도 있고 민사소송법을 선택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 과목의 중요성은 조금 제가 강조를 드린다면, 이제 합격의 당락은 조금 선택 과목에서 조금 좌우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인사노무관리는 내가 공부한 만큼 나를 배신하지 않는 과목이기 때문에 뭐 왜 행정쟁송법에서 점수가 조금 덜 나왔다, 59점 받았다. 그럼 내가 인사노무관리로 커버치는 그런 과목이 되기도 해요. 영 적응하지 못하면 제가 어떻게 손을 쓸 수도 없어요. 그러나 적응만 잘하면 된다. 근데 선택 과목은 진짜 합격의 당락을, 마지막에 합격의 당락을 좌우하는 반전의 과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 과목도 중요해요. 사실 이제 노동경제학, 민사소송법, 경영조직론, 이게 과연 노무사 역할에 뭐가 필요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의 미래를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하게 끝냈죠? 예, 열심히 들어줘서 고마워요. 이걸로 한번 제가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네.